광복 아리랑 송곡 노중하. 5000년 뿌리 깊은 한민족, 대한민국 결의에 너 살아있네. 태극기 휘날리며 함께 부르자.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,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. 해방의 그날처럼 가슴이 뛴다. 잊지 못할 8월의 빛 찬란하니 자유의 터전 위에 꽃을 피우자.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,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. 조국을 지켜낸 선열의 뜻 따라 우리의 얼과 혼을 이어가리. 한마음 한뜻으로 미래를 열자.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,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. 선진국 기틀 위에 5대양 6대주로 세상은 넓고 넓어 젊음을 불사르며 우리 글 훈민정음을 세계 만방 떨치자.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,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.